안녕하세요. 군사돋보기입니다. 최근 북한이 노동당 창건 76주년을 맞아 최초로 자신들이 지난 5년 동안 개발한 무기를 선보이는 국방발전 전람회를 열었는데요. 자위 2021이라 이름 붙여진 이 무기 전시회에서는 역시나 그동안 우리가 우려했던 대로 글라이더 형태의 탄두를 가진 화성 8형 극초음속 미사일을 볼 수 있었고, 그 외에도 화성 15형 ICBM과 화성 16형 ICBM은 물론 과거 냉전 시절 미국과 소련조차 금지했던 열차 탑재 탄도미사일, 핵탄두 탑재 순항미사일 등 우리 한국을 노리는 위험한 무기들이 가득했습니다. 어디서 돈이 났는지 이것들의 자세한 재원을 살펴보면 북한의 미사일 개발이 그동안 우리가 생각해왔던 것보다 더욱 고도화되어 있으며 현재 우리가 처해 있는 상황이 훨씬 더 위험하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반면 북한의 잇따른 미사일 발사 도발에 대응하기 위해 최근 한미일 삼각 공조가 강화되고 있습니다. 이들에 대응하기 위해 미국은 발빠르게 저위력 핵무기 3종 세트를 준비하고 있으며 한국국방연구원 키다의 한 선임연구원은 지난 4월 작성한 바이든 행정부의 저위력 핵전력 동향 분석과 함의 보고서를 통해 미국의 저위력 핵무기 배치가 한반도에 가져오는 영향을 분석했습니다. 그의 분석에 따르면 이 저위력 핵무기 3종 세트를 한반도에 배치할 경우 대북 확장 억제력을 얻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고 하는데요. 국책연구기관이 키다에서 저위력 핵무기 배치를 공론화했다는 점은 그만큼 북한의 핵무기 및 탄도미사일 개발 상황이 엄중한 상황에 와 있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라 볼 수 있습니다. 최근 5년간 북한은 우리 모르게 얼마나 치명적인 무기체계들을 만들어 왔고 우리 한반도에 배치되어 이를 응징할 저위력 핵무기 3종 세트는 어마어마한 살상력을 가지고 있는 전략 핵무기에 비해 어떤 면에서 얼마나 더 효과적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전문가는 아니지만 해당 분야의 정보를 조사 정리했습니다. 본의 아니게 틀린 부분이 있을 수 있다는 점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쓸 수 없는 핵에서 쓸 수 있는 핵으로 살상력 낮춘 대신 정밀성과 안정성이 향상된 저위력 핵무기 3종 세트. 만약 한국이 미국과의 협력을 더욱 늘리고 함께 중국을 압박하는 데 적극적으로 나선다면 한반도에 핵무기를 배치할 수 있는 방법은 크게 세 가지가 될 것으로 추정되는데요. 첫째, 미국의 전술핵 재배치. 둘째, 한국의 핵무장이 허용될 경우 스스로 핵무기를 만드는 것. 셋째, 미국으로부터 저위력 핵탄두를 빌려 여러 종류의 현무 미사일을 탑재하는 것입니다. 이 중 현재 가장 가능성이 높은 방법은 미국의 전술핵 재배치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실제로 한국에는 1950년대부터 1990년대까지 미국의 전술 핵무기가 배치되어 북핵의 위협으로부터 우리 한국을 지키는데 일조한 바 있습니다. 1970년대 가장 많을 때는 무려 700발의 핵무기가 한국에 배치되어 있을 정도였죠. 그동안 핵무기를 한반도에 배치하면 우리가 북한을 상대로 비핵화를 요구할 명분이 없어진다는 등의 이유로 한국의 전술핵 재배치는 금기시되어 왔지만 현재 상황은 매우 심각하다고 판단됩니다. 적의 탄도미사일을 막아낼 요격 능력이 점점 약화되고 있는 지금 한국국방연구원 키다에서도 저위력 핵무기를 한반도에 배치할 경우 대북 확장 억제력이 있다는 것을 공론화하는 것도 이상할 것이 없다는 말인데요.
한국국방연구원 키다의 보고서에 따르면 저위력 핵무기 3종 세트는 과도한 살상력이나 부작용이라는 한계를 극복해 유사시 실전 사용 가능성이 높아졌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특히 저위력 핵무기는 유사시 적의 수뇌부에 대한 제거 작전과 외과 수술에 비견될 만큼 정밀한 타격이 가능하게 하는데요. 그만큼 적들로 하여금 사전 공격을 감행하기 힘들게 만들고 심리적 군사적 비용을 높이는 데도 기여할 수 있다고 평가되었습니다. 저위력 핵무기란 폭발력이 20킬로톤을 밑도는 전술 핵무기를 말하며 미국은 트럼프 행정부 시절부터 3종의 저위력 핵무기를 개발해왔습니다. 그중 첫째는 지난 시간에 소개해드린 B61-12로 전투기나 폭격기를 통해 투하되는 핵 벙커버스터 폭탄인데요. 중력 폭탄이라고도 불리는 B61 핵 벙커버스터 폭탄은 다이얼을 어떻게 조절하느냐에 따라 위력을 최저 0.3킬로톤에서 1.5킬로톤, 10킬로톤, 50킬로톤까지 조절할 수 있습니다. 지연 신관을 가지고 있는 벙커버스터이기에 지반을 뚫고 들어가 지하 300m까지 초토화시킬 수 있다는 점에서 보통 지하에 숨어있는 적들의 수뇌부를 노리는 데 있어 굉장한 효과를 발휘할 것으로 기대되는데요. 동시에 지하에서 터지기 때문에 핵무기의 고질적인 문제점인 핵낙진이 주변으로 넓게 퍼져나가는 것도 어느 정도 방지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폭탄은 개발이 거의 완료 단계에 있으며 일부 부품 문제만 해결하면 2022년까지 배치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얼마 전 진행된 테스트에 의하면 이 무기에 관한 최종 작전 운용 허가가 떨어진 상황인데요. F-15E 스트라이크 이글 전폭기, F-16CD 전투기는 물론 F-35 스텔스 전투기, B-1B 폭격기와 B-2A 스텔스 폭격기, B-52 폭격기 등에 장착해 투하할 수 있으며 앞으로 나올 차세대 스텔스 폭격기 B-21 라이더 또한 운용할 수 있기에 무장 선택의 폭이 굉장히 넓은데요. 특히 우리 공군에서도 F-15E를 기반으로 더 업그레이드된 기체인 F-15K를 운용하고 있으며 KF-16 또한 운용 중이기에 우리 한국 공군의 전술기를 통해서도 B-61 전술핵을 투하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또 다른 저위력 핵무기는 W76-2 핵탄두로 장착한 저위력 핵 트라이던트2 SLBM을 들 수 있습니다. W76-2 핵탄두의 위력은 5킬로톤에서 7킬로톤으로 지난 2019년부터 2020년 긴급 생산되어 이미 미 해군의 전략원잠 USS 테네시함에 탑재되어 운용되고 있는데요. 이 SLBM은 타격 오차 범위가 90m 이내이며 슈퍼 신관을 사용할 경우 B61-12와 같은 핵 벙커버스터로 사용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USS 테네시함과 같은 전략원잠이 이 무기를 싣고 동맹인 우리 한반도의 연안을 드나들고 있기 때문에 이미 일부의 전술 핵은 배치된 상태라 볼 수도 있을 듯합니다. 또 다른 한 가지는 핵순항 미사일 SLCM인 W84형 핵토마호크 순항 미사일인데요. 이 순항 미사일은 향후 7년에서 10년 내 배치가 가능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들 저위력 핵무기는 투발 수단을 다양화하고 정밀성을 높였다는 점에서 한국에 배치될 경우 평시에는 적의 핵무기 도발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는데요. 전시에 실제로 발사될 경우 또한 불필요한 피해를 최대한 낮출 수 있다는 장점 덕분에 쓸 수 없는 핵무기를 쓸 수 있는 핵무기로 만들었다는데 큰 의의가 있다고 평가됩니다. 엄청난 위력을 가진 기존의 전략 핵무기들로 중국의 모든 ICBM 사일로를 타격했을 때에는 무려 300만에서 400만에 이르는 사상자가 발생하지만 저위력 핵무기를 동원해 같은 목표를 모두 타격했을 때는 사상자의 수를 700명 이내로 줄일 수 있을 것으로 시뮬레이션 분석 결과 드러났는데요. 이외 다른 방법으로 우리 한국의 자체적인 핵무장은 어떨까요? 아직 이는 한국과 미국 그리고 주변국들과의 많은 정치적인 노력이 필요한 사안이기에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는 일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우리가 미국과의 협력을 더욱 강화한다는 가정하에 미국의 B-61-12 전술핵을 우리 공군기들이 운용하거나 현재 개발된 현무 4-1 탄도미사일과 수상함에서 사용하는 현무 4-2 미사일, 현무 4-4 SLBM에 미국의 저위력 핵탄두를 빌려 장착할 수는 있지 않을까 생각되는데요. 미국도 W-84형 핵 토마호크 순항미사일을 개발하는 데는 시간이 걸리는 만큼 현무3의 핵탄두를 장착하는 것은 시간이 걸리겠지만 이미 우리는 현무 4-1과 현무 4-4를 개발해 놓았고 여기에 핵탄두를 장착하는 것은 눈 깜짝할 새에 벌일 수 있는 일이기에 북한과 중국에서도 그리 현무4에 거품을 물고 난리를 치는 것 아닌가 생각해보게 됩니다. 우리가 이 같은 저위력 핵무기 배치를 고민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북한의 크게 발전한 장거리 투발 무기체계들 때문이라 할 수 있는데요. 북한이 최근 5년간 개발해온 신무기들의 위력, 지난 11일 3대 혁명 전시관에서 개막한 북한의 국방발전 전람회 자위 2021에서는 그동안 알려지지 않았던 북한의 새로운 무기들이 그 실체를 드러냈습니다. 우선 신형 미니 SLBM으로 추정되는 미사일이 사진의 맨 오른쪽에서 모습을 드러냈는데요. 잠수함에서 발사될 것으로 추정되는 이 미니 SLBM은 이전에 공개된 1.8m 크기의 북한의 북극성 5형 SLBM보다 작고 1.1m 크기의 북극성 1형보다 작은 크기였습니다. 이 신형 미니 SLBM은 크기와 형상을 감안했을 때 북한판 이스칸데르 미사일이라 불리는 KN-23 탄도미사일을 개량해 만들었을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한국국방안보포럼 책임분석관은 이 신형 미니 SLBM을 두고 KN-23 북한판 이스칸데르와 가장 유사하며 미사일 하단에 북극성 1형과 같은 격자형 그리드 핀 4개가 달려있는 것도 식별된다고 말했는데요. 이 신형 미니 SLBM이 KN-23을 개량한 것이라면 KN-23처럼 요격이 어려운 변칙 기동을 수행하면서 한국과 일부 주일미군 기지를 겨냥할 수 있다는 의미기에 우려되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북한이 한국을 노리기 위해 건조한 신형 3000톤급 잠수함이나 건조 중인 4000톤급 잠수함에 북극성 5형보다 여러 발을 탑재할 수 있는 미니 SLBM을 개발한 것 아닌가 하는 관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 사진에서는 드디어 그 문제의 극초음속 미사일 화성 8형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앞부분이 둥글게 생긴 다른 미사일들과 달리 마치 화살촉처럼 생긴 것이 화성 8형 극초음속 미사일인데요. 극초음속 미사일은 비행속도가 최소 마하 5에서 최대 마하 20까지도 이르면서 일반적인 탄도미사일과 달리 요격하기 어렵도록 글라이더 형태 활공체 탄두가 지그재그로 비행하는 등 불규칙하게 날아가는데요. 이 때문에 현존하는 어떤 미사일 방어 체계로도 요격하기 어려운 위험한 무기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보시는 대로 화성 8형 극초음속 미사일은 화성 14형 ICBM 이동식 발사대에 탑재된 채 공개되었는데 당초 예상보다 훨씬 큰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활공 비행체를 탑재한 탄두부의 길이만 7m에 달하며 전체 길이는 18m인데 이 극초음속 미사일의 경우 지난달 시험 발사 때 200여 킬로미터를 날아가며 최대 고도 30km에 최대 속도 마하 3을 기록한 극초음속 미사일보다 훨씬 사거리가 길 것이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앞으로 북한의 극초음속 미사일이 추가 시험 발사를 통해 수백 킬로미터 고도까지 올라갈 경우 활공 비행체는 최대 1000km에서 1500km 이상을 비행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극초음속 미사일일 것으로 추정되는 화성 8형은 최대 사거리가 4000km에서 5000km에 달하는 화성 12형 중거리 미사일의 1단 로켓을 활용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이 외에도 1, 2단 분리형으로 되어 있는 신형 지대공 미사일을 공개했는데 러시아의 S-300을 떠올리게 하는 형태입니다. 이 지대공 미사일은 최대 사거리가 200km에서 300km 이상으로 우리 공군의 2737 조기경보 통제기와 K330 시그너스 공중급유기, 주한미군의 U2 정찰기와 초계 비행 중인 항공기들의 새로운 위협을 가져다 줄 것으로 보이는데요. 여기에 더해 사거리가 연장되었을 것으로 추정되는 두 가지 형태의 중장거리 순항미사일도 볼 수 있었습니다. 또한 북한판 스파이크 미사일이 함정에 탑재된 것이 식별되었고 우려했던 대로 열차 탑재 탄도미사일 또한 버젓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신형 76mm 함포와 함께 스텔스 형상 설계가 적용된 호위함도 식별되었는데요. 보시다시피 북한의 미사일 기술력이 점점 더 고도화되어감에 따라 한반도를 지키는 미국의 미사일 방어체계 AMD의 능력이 시험대에 오르고 있습니다. 이제는 북쪽의 핵미사일과 장차 더욱 큰 위협이 될 것으로 판단되는 중국의 핵미사일까지 맞대응하기 위해서 한국에는 미사일 방어체계보다 더욱 강력한 방어체계가 필요해질 것으로 판단되는데요. 이제는 사실상 적의 핵미사일을 완벽히 막아내기 위해서는 우주의 원자력 추진을 기반으로 한 어마무시한 출력의 레이저 무기를 다수 배치하는 것밖에 답이 없지 않을까 하는 상상도 해보게 됩니다. 현재는 우주에 무기를 배치할 수 없다는 조약 때문에 불가능한 일이지만 막상 심각한 위기가 닥친다면 이 같은 우주전쟁 무기가 배치되는 일도 일어나게 될 수 있지 않을까 상상해보게 되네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오늘 군사 돋보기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